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매일매일 묵상하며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떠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들 삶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넘치게 되어지는데, 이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가? 정말 아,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슬에서 우리가 사슬에서 온전히 우리가 사슬에서 죄의 사슬에서 우리를 올가맨 것에서 벗어나는, 그래서 물론 온전히 다 그 사슬 가운데 죄의 멍에 가운데 또 죄 가운데서 온전히 해방이 되어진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축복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죄의 사슬을 벗어날 수 있고 영향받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성품을 내 삶에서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내가 이 삶에서 애쓰고 힘쓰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정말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이러한 것들이 세상 속에 있는 세상의 것들이라면 뭐 나의 직업 또 내가 행하는 일들 가운데서 잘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일들이라면은 정말 하찮은 것들입니다. 물론 내게 중요한 것 같지만은 정말 믿는 자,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의 능력을 그 크신 전능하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정말 그 하찮은 것들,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을 위하여서 간구하고 그것을 바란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른다라는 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또 그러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하게 세상 사람들과 구별이 되어집니다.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요. 물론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 일, 똑같은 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합니다. 하지만 먹고 마시는 목적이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이죠. 일하는 목적이 분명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일하는 목적이, 먹고 마시는 목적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이 삶에서 행하는, 드러나는 일들도 살아가는 모습도 분명하게 극명하게 대조가 되어지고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목적, 그 하나님이 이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이 목적을 아는 것이, 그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어떤 이유에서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될 것인지를 그 분명한 방향과 목적을 알게 되어지면 내 삶에 살아가는 모습이, 행하는 모습이 분명하게 달라지기 때문이죠. 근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 목적을 무엇을 위하여서 어떠한 것에 목적을 두고 있냐면은 바로 내가 원하는 나라는 것에 목적을 둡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적이 뚜렷하지 않고 또 목적이 확실치 않다 보니까 뭐 나라는 것이 변할 수 있잖아요. 내가 오늘 원하는 것 내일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내가 또 원하는 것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변화되어지는 확고하지 않은 그런 목적 때문에 사람들은 그냥 어, 내가 원하는 것에 이렇게 살아가다가 또 내일 원하는 것, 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것, 그렇게 흔들리고 휩쓸리고 헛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살아가는 삶. 그래서 목적이 나이기 때문에, 세상적인 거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에게 목적이 두어진다라면은, 분명하게 하나님에게 목적을 둔다라면은, 하나님의 것에, 영원한 것에 목적을 둔다라면은 변하지 않는 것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것 때문에, 또 온전한 때문에 우리의 삶은 정말 내가 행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오늘 살아가는 모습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달라질 수밖에 없죠. 자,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 되어져야 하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오늘 말씀은 직접 그 마태복음, 너무나 많은 말씀들이 있어서 마태복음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오 장. 또 눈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그런 말씀들을 하시고, 또 이제 삼십팔 절부터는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누구든지 너로 억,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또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를 원수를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석인의, 선인에게 비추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너희가 너희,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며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예, 바로 이 말씀 우리는 뭐 믿는 자라면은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렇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을 것이 아니라 악한, 악한 자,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로 돌려달라고 하는 말씀이죠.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원수를 갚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라, 기도하라라는 그런 말씀. 이 말씀 정말 아, 말씀을 듣고 우리들은 그러한 고민을, 그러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 말씀을 이뤄갈 수 있을까? 이 말씀은 불가능하다라고 완전히 제쳐두면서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경우가 많죠. 기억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노력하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건 불가능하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른뺨을 치는데 누가 왼뺨을 돌려댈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를 다니는 사람, 믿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어려운 일이고 불가능한 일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헤아리신, 통찰력이 가지신 예수님께서 불가능한 것을 행하라고 부당한 것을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할 수 있는 일이고 이것을 할 수 있다라면 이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살아가는 모습이 이렇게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살아간다라면 이 삶에서 정말 모든 부당함과 악과 악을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불의 속에서도 그것을 대항하지 말고 그것의 악을 악으로 또 원수를 원수로 갚지 말고 내 삶에서 정말 모든 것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하시는 좋은 것들을, 사랑들을 실천해 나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왜? 그러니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목적이 무엇인가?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십팔 절에 나오는 아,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심 때문에, 그 온전하심 때문에 우리도 온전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십오 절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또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오심이니라. 곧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하나님의 완전한 온전함 때문에 우리들도 이 삶에서 온전함을 이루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 자체가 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되어져야 되고요. 하나님의 온전하심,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서 이 땅에서 매일매일 하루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서 이 일을 실천하고 이 하나님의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온전함을 우리들에게 먼저 보여주셨죠. 우리들은 하나님에 대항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져서 하나님을 욕하고 모욕하고 질시하며 불평불만으로 하나님이 받으실 그런 영광으로 돌려드리지를 못하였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하나님의 분노를, 하나님의 원수를 우리들이 받아야 될 것인데 하나님은 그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서 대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원수로 갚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그 성품처럼 하나님의 그 행하심처럼 우리들도 만일 그 하나님을 안다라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온전함을 안다라면 내 삶에서, 내 하루 가운데서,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온전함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이죠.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말하고 하나님의 누구인지를 드러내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축복입니다. 이것을 행하려고자 애쓰고 또 이것을 이루어갈 수 있는 내 삶에서 실천이 되어진다라면 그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왜? 나의 부족함, 나의 완악함, 나의 더러움이 없어지고 내 삶에서 하나님의 온전함이 드러나는, 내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그 도구가 되어지는 그 온전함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삶이기 때문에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겠습니까? 우리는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생각지 못하고 또 이것을 자기들의 의지로 자기들의 능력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불가능하다라고 축복을 발로 차버리는 그러한 잘못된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부디 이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은 누구인지를 알아서 내 삶에서 하나님의 온전함을 드러내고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 열망과 뜻과 의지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고 <clears throat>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고, 또한 내가 문을 두드리는, 닫혀진 문을 두드리고 또 간절히 구하고 찾고자 하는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내 삶에서 찾고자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하나님의 은혜로서 정말 이 축복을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뺨을 돌려대며 악을 행하는 자에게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선을, 선으로 대항할 수 있는, 또한 내게 찾아와 구하는 자에게 내가 거절하지 않고 정말 오리를 가게 하거든 십리를 동행하면서 원수를 원수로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갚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그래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동일시 되어지는 것이죠. 동일시. 거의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는, 하나님과 내가 동일한 정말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 되어지는 이 축복이 우리 삶에 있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 축복 누리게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